Singing all the time.
또 제이스?
어?
또 제우스, 또 제이스야?
어떻게 알았냐?
아, 제이스 좀 좋아하네. 말 안 먹어도 맛있어.
오, 이거 진짜 데프트. 와, 나 MMR 좋아졌나 본데? 아, 이거 인형 뽑기 당하는 거 아니야?
나 같은 게 왜 채굴합니다, 여러분들.
아, 깜짝아!
아,
지나갈게요. 지나갈게요, 형님.
입니다.
아!
행복하십시오, 여러분들.
<laughs> 아, 왜 그래, 진짜.
얼마나 나오는지 모르겠네. 뚜빵, 호칭이 있는 것 같아. 뚜빵, 뚜빵, 치읓 맞죠, 여러분? 뚜빵.
와, 이거 못 잡아? 아, 너무 안 맞을 거 다 맞았네? 와!
키워눈 6개월 정기 구독.
이거 안 나왔네? 아무튼 잡기 기술. 아무튼 잡기 기술 보여드렸습니다. 너다, 이 자식아! 오! Come on!
전설의 출현.
17점, 18점 정도 23점 정도. 깜짝이야. 뭔가
Merci.
아, 100개 고맙습니다.
Merci.
Merci.
아유.
감사합니다.
번개토마토님 별풍선 60개.
Merci.
아니죠.